안녕하세요. KGC인삼공사 임방언 감독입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 선수들이 평상시에 하는 훈련 중에서 공격 포메이션에 대해서 한번 훈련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그 복식 시스템을 좀 할 건데 공격적인 훈련이야. 훈련하는데 숏 서비스를 공격적으로 처리 이후에 빠르게 온단 말이야. 볼을 빠르게 오는 볼 처리를 같이 파트너는 커버해주고 볼 처리하는 사람 같이 공격적인 템포 훈련이니까 일단은 올코트 올코트 한 명 숏 처리 이후에 볼 처리하는 거 공격적으로. 자, 준비. 자, 자, 처리. 자, 둘 돌고 리시브 들어와줘. 이동, 자리 이동 빠르게 빠지는 거 준비. 잡고 잡고 자, 이동 들어와 들어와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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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지금 이 훈련 중점이 뭐냐면은 볼 처리도 중요한데, 볼 처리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파트너가 볼 처리했을 때 볼 처리한 파트너가 자리 위치 선정하는 거. 볼이 슬로우로 안 온단 말이야. 우리가 공격적으로 했기 때문에 빠른 볼이 오니까 빠른 볼에 대한 대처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기다렸다가 볼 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빨리 빈 곳을 마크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공격, 공격적으로 했기 때문에 볼이 떨어지기 전에 쳐야 되잖아. 그러니까 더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볼 처리에 신경보다는 빈 곳 메꿔주는 거 거기 더 신경 써가지고 한 줄 더. 자, 준비. 자, 이동. 아, 미안, 미안. 자, 야, 여기 잡아주고 들어오고 들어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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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자, 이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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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지금처럼 볼 처리보다 빈 곳, 빈 곳 더 해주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은 두 명이지만은 혼자 뛰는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데 내 파트너가 공격적으로 해서 라켓이 이렇게 세웠어. 그럼 파트너도 똑같이 세워주는 거야. 똑같은 동작을 따라하는 거야. 볼친, 볼친 선수의, 그러니까 전위에 있는 선수 있지. 볼친 선수가 동작 이렇게 가면은 볼, 내가, 우리가, 우리 파트, 우리 그, 우리 조가 볼 처리를 높게 했냐, 낮게 했냐. 거기에 따라서 볼이 높게 올 수도 있고 낮게 올 수도 있잖아. 거기에 맞춰가지고 준비 동작이 똑같이 돼야 되거든. 근데 한 명은 치고 공격적으로 하는데 뒤에 있는 선수는 라켓 내려가지고 이렇게 했으면은 역습을 당할 수 있는 거고 반대포 늦게 볼 처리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리 이동하고 라켓 같이, 같이 들어주는 거. 그러니까 몸이 한 선수 하나가 뛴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자, 투, 이렇게 들어주고 이동, 헤, 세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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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매시. 자, 자, 이쪽, 자, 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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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리, 자리 이동하는 게 원래 더 힘든 거거든. 볼 처리보다. 지금처럼 한 줄 더 해보고, 이제 롱 서비스 처리하고 하는 거 할 테니까, 자, 더 가볍게 많이 움직여야 돼. 공격! 자, 빨리 빨리. 범위, 범위 넓게. 자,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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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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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원래 이 동작이 올코트를 하지만은 앞사각 중점으로 하기 때문에 제일 힘든 게 뭐냐면은 앞사람이 놓쳤을 때, 빠져 지금 혜연이가 앞사, 앞에서 준비 동작 하고 있는데 놓쳤어. 그러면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혜련이가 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쪽을 마크를 빨리 해줘야 되는데 반대쪽을. 근데 놓친 거를 봐가지고 자꾸 따라간단 말이야. 따라가면 안 되고, 그러니까 빨리 이거를 버려야 돼. 내가 놓쳤으면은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반대쪽 각을 선정해가지고 마크를 자꾸 해야 되는데 거기서 엇갈리는 거야, 계속. 이렇게 있으면 괜찮은데 앞뒤로 있, 있, 있을 경우에는 내 파트너가 놓쳤거나 볼 처리를 못하고 뒤로 후위로 빠지는 볼 있으면은 빨리 이거는 내 파트너한테 맡기고 반대쪽 준비. 근데 지금 봐봐, 지금 혜련이 어, 놓쳤으니까 같이 본단 말이야. 그럼 혜련이는 파트너 혜련이 언니가 볼을 치는 거고 나도 따라가고 하면 이쪽이 완전히 비잖아. 그러니까 이동을 할 때 그런 쪽으로 약간 엇갈려가지고 자꾸 움직여줘야 돼. 아, 다음은 롱 서비스 올리면 공격하고 올코트 스매시도 자 공격하고, 자 이쪽 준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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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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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고, 자, 이쪽 마크, 자, 공격, 자, 들어오고, 자, 그렇지, 시스템 좋아, 이쪽, 하, 자, 하이, 자, 엇갈렸을 때, 엇갈렸을 때, 엇갈렸을 때가 중요하고, 자, 다시, 자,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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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그렇지. 쏘리, 쏘리. 자, 여기, 자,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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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빨리, 빨리, 빨리. 네. 투, 투, 투. 자, 한 줄, 한 줄. 자, 하나, 투, 투, 투. 하나, 하나, 하나. 자, 빙고 커버, 빙고 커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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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앞차가 빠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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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움직여. 라켓 들고 자리 위치. 야, 그렇지. 빈고. 야, 왼쪽. 좋아. 빠지는 볼 앞에 들어오고 빠르게 라켓 들고 이쪽 가봐. 헤, 헤, 헤. 넓게 이거는. 자, 공격. 헤, 푸시. 이동 마크. 자, 넓게 공격 준비. 앞에 잡아주고 공격. 자, 앞에 툭 빠지는 거 위치 좋아. 커버. 헤, 이쪽. 쏘리 쏘리. 공격. 앞에. 자, 공격. 자, 앞에. 자, 헷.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